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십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시편 백삼십팔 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부터 앞으로 며칠 보실 시편이 있는데 백사십오 편까지 다윗의 시편이고요. 이것을 이제 다윗의 찬송시, 다윗의 기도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백삼십팔 편에 보시면 하나님께 감사하라, 감사하라 그런 말씀이 많이 반복됩니다. 일 절에도 감사하라, 이 절에도 감사하라, 또 사 절에도 보시면은 하나님께 감사하라, 주께 감사하라 그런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일 절 말씀 보시면 주님께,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전심으로 감사하라고 말씀하죠. 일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다윗의 고백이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감사를 표현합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인간관계도 그렇고 부모 자녀 간에 우리 또 신앙생활할 때도 늘 감사라는 것이 동반이 되어지는데, 사람에게나 하나님에게나 감사한 마음, 감사한 말, 감사한 표현할 때도 다 그때그때마다 정도가 다르죠. 우리가 물을 보면은 물도 온도에 따라서 그 형태가 아주 많이 달라집니다. 마이너스 영하로 가면은 꽁꽁 얼어붙어서 얼음이 돼요. 그래서 손을 대도 막 차서 시릴 정도로 얼음을 어는 그런 냉랭한 것이 있죠. 또 뭐 한 보통 삼십 도, 사십 도 되면 이제 미지근해서 뭐 그냥 보통 물 이런 거지만 뭐 팔십 도, 구십 도 되면은 뜨겁죠. 백 도가 넘으면은 펄펄 끓어서 우리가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뜨거운, 또 막 물이 수증기가 되는 그런 또 다른 형태를 갖게 됩니다. 우리 감사도 비슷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 마음은 늘 일정하지 않고요. 어떤 때는 막 펄펄 끓는 뜨거움이 있다가 그런 감사가 있다. 어떤 때는 뭐냐 밋밋한 그런 감사가 있다가 어떤 때는 감사가 완전히 얼어붙어서 감사를 내 마음에서 또 내 말에서 이게 찾아볼 수 없는 얼음같이 완전히 얼어붙어 있는 그러한 마음도 종종 우리에게 있습니다. 아, 여러분 요 근래에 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한 일이 무엇이 있으셨는지요? 또 무엇 때문에 감사하셨는지, 또 어떻게 감사하셨는지, 또 언제 감사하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전심으로 감사한다는 것은 우리의 지성, 우리의 감정, 우리 의지, 온 몸과 마음을 다 해서 정말 펄펄 끓는 물처럼 하나님 앞에 뜨거운 마음으로 정성껏 드리는 감사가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되고 사랑해야 됩니까? 라고 가장 큰 계명이 뭐냐고 물었을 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죠. 이것이 바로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표현인 줄 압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우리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감사의 표현입니다. 우리 일 절에 보시면은 그런 감사한 마음이 있는 사람은 그 다음에 자연히 이어져 오는 것이 찬송이 따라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감사의 표현은 찬송으로 가장 많이 드러나고요. 그것이 예배로 드러나게 되죠. 우리가 늘 주일마다 또 이런저런 모임에서 예배 드릴 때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가장 좋은 감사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제 쭉 그 밑에 이 절 이하에 쭉 말씀을 보시면 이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를 여러 가지를 말씀하는데 한 너댓 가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생애를 잘 아시는 것처럼 다윗이 한때는 승승장구한 때도 있지만 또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남이 겪지 못하는 다윗만 겪는 큰 고난, 큰 어려움, 이런 일들도 다윗에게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이유를 오늘 여러 가지를 이제 이야기합니다. 이 절 말씀 읽어보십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먼저 감사하는 이유를 이 절에서 두 가지 말씀합니다. 하나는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고 성실하신 분이어서 다윗이 감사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인자라는 말은 헤세드라는 거죠. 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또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이 절 끝에 말씀 보시면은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사람의 어떤 사람됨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공부 많이 한 사람, 돈이 많은 사람, 권력이 높은 사람, 인기가 높은 사람, 뭐 키 큰 사람, 작은 사람, 뭐 다양하게 우리가 한 사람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우리가 좀 그 안으로 들어가서 인간다움을 말한다면 돈 많고 적음은 인간다움의 결정적인 요소는 아니죠. 우리 한 사람을 정말 진심으로 존경하고 마음에서 존중히 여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외적인 것보다는 그 사람의 말, 그 사람의 행동, 이 두 가지가 얼마나 비슷하게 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아무리 뭐 권력이 많고 뭐 힘이 있어도 말이 다르고 행동이 다르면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기가 힘들지요. 뭐 언행이 일치가 안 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좀 부족함이 있어도 평범한 사람일지라도 말과 행실이 같이 가는 사람은 사람들이 존중히 여기게 되고요. 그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듣기도 합니다. 오늘 이 절 끝부분의 말씀 보시면은 하나님을 어떻게 말씀합니까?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하신다는 거죠. 말씀하신 바를 이루시는 하나님.
식언치 않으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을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구원을 얻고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말씀을 믿고 우리가 인생을 또 승리하게 됩니다. 이 절 끝부분 보시면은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이름보다도 여호와, 하나님, 주님 이런 거룩한 이름이 있으신데 이런 이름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더 높다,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은 우리 신앙생활 근본이 형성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 성경을 읽고요, 큐티를 하고 성경 공부하고 뭐 예배 때마다 말씀 없는 예배는 있을 수가 없죠. 여러분 오늘도 하루 또 성경을 좀 깊이 읽으시고요, 또 연구해 보시고 묵상해 보시고 말씀을 붙들고 우리 믿음을 세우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절에 또 감사할 이유를 말씀합니다. 삼 절 읽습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감사할 이유를 다윗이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셨다. 또 내 영혼에 힘을 주셔서 나를 또 일어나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윗의 생애를 보면은 말할 수 없는 고난이 참 많았습니다. 왕이 된 초기에 약 십 년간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이것저것 뭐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기는 일들이 있었고요. 왕이 된 다음에도 뭐 자식들의 어떤 골육상쟁 이런 것 때문에 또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또 아픔을 겪기도 하는데, 다윗이 늘 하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셨다. 또 내 영혼이 막 내 영혼이 막 깔아앉고 막 힘이 없고 내 영혼이 지칠 때 그때 다시 나에게 힘을 주어 나를 일으켜 주셨다, 강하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요 근래에 우리가 좀 이 다윗의 고백처럼 기도의 응답을 받으신 일이 무엇이 있으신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고요. 기도 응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또 기도 응답을 통해서 영혼이 힘을 얻는 그런 놀라운 그 어떤 선순환이죠. 이런 일들이 우리 안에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사 절에 보시면 그렇게 사 절 읽습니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이 세상의 모든 왕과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의 입술에서 있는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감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서 소위 명사, 특강 이런 것들이 뭐 텔레비전에도 가끔 있죠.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 유명한 사람, 또 말 잘하는 사람, 지혜 있는 사람, 또 좋은 책을 쓴 사람, 이런 사람들이 텔레비전에 나와서 뭐 특강을 하기도 하고, 요즘 이제 올해가 종교개혁 오백 주년이 되고 시월 삼십일일이 이제 오백 년 되는 날이어서 시월 달에 종교개혁 오백 주년 뭐 세미나, 강사, 특강 이런 게 뭐 교회마다 교회마다 노회마다 학교마다 아주 많은 지금 이제 시월 달이거든요. 근데 좀 큰 학교나 뭐 이런 데서는 외국에 있는 유명한 이제 그런 또 뭐 박사들, 교수들 이런 분들 이제 모셔서 또 이제 뭐 강의도 하는데, 뭐 여러분 대략 아시지만 외국에서 소위 A급 강사 부르려면은 비행기 값 다 치러줘야 되고요, 뭐 숙박비 다 줘야 되고요, 강사비도 뭐 두둑하게 줘야 되고요. 근데 이런 일들이 있어서 뭐 작은 단체에서는 엄두를 내지를 못하죠. 아, 여러분, 어, 지금 세상에서도 소위 명사들의 특강을 한 시간 들으려면은 한 달 전에, 두 달 전에 미리 예약을 해야 돼요. 장소가 한정이 돼 있으니까. 또 그냥 안 갑니다. 뭐 십만 원, 어떤 건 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이런 것들도 세상에 있거든요. 어, 요즘 또 이제 뭐 저희들 이제 수능 시험이 이제 한 달도 안 남지 않았는데, 어, 또 뭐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들, 또 이제 대치동 이런 데 얘기 들어보면은 한 과목에 뭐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상상을 못하는 그런 쪽집게 과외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뭐 우리 상상을 못하는 엄청난 그런 고액 과외들이 뭐 한 시간에 뭐 수백, 수천만 원 이런 것들이 실제로 있더라고요. 아, 그런 뭐 하여튼 일들이 있는데, 세상에서도 여러분 좀 뭐 좋은 강의 하나 들으려면은 뭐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걸 또 들으려고 막 사람들이 줄을 서거든요. 또 오늘 성경은 말씀하기를, 다윗이 말씀하기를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뭐라고요? 그들이 하나님의 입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인생이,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을 친히 들을 수 있다면, 직접 들었다면, 친히 우리가 하나님 말씀 우리가 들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것은 값으로 따질 수 없는 거죠. 이거 몇백, 몇천, 몇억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값으로 따질 수 없는 엄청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가 깨달아 알고 들었을 때 우리 인생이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어떻게 해요? 어둠에서 빛으로 됩니다. 지옥에서 천국의 백성이 됩니다. 하나님의 친아들, 딸이 되는 놀라운 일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인생 살고 또 믿음 생활하고 성경 읽고 설교 듣고 큐티하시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 여러분 몇 번인가는 아, 하나님이 내게 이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주시는구나, 이런 것을 여러분 들으신 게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그 가치는 뭐라고요? 이 세상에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절대적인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도 또 오늘 하루 또 생활하시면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입의 말씀 한마디, 한 말씀, 이 말씀을 여러분 사모하시고요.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 우리 영혼이 살아나요. 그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임합니다. 천국의 소망이 임합니다. 우리 인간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 하나님 입의 말씀을 오늘도 좀 사모하고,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말씀 한 말씀 들려주십시오. 이해하게 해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좀 믿어지게 해주세요. 내 마음에, 내 영혼에 들려지게 해주십시오. 말씀을 사모하는, 말씀 듣는 큰 은혜, 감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육 절, 칠 절 말씀 보시면 또 그렇게 말씀하죠. 육 절, 칠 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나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육 절 보시면은 하나님은 높이 계신 분이시죠. 지극히 높은 하늘에 계신 분인데 어떻게 해요? 낮은 나를 굽어 살펴보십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이치는 내가 누구랑 함께 비슷한 동등의 자리에 있으면 나를 사람 대접해줘요. 내가 상대방보다 조금 더 높으면은 내 앞에 와서 머리를 숙이고 인사하고 굽실굽실 거립니다. 이 세상의 이치죠. 사람이 더 높아지려고 하고 권력을 잡으려고 하고 하여튼 뭐 그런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세상에서는 뭐 비슷한 자리에다 누가 뚝 실패해서 떨어지면은 사람 안 봅니다. 거들떠 보지 않죠. 뭐 사람 대접 안 하죠. 이 세상에 뭐 옛날에 지금이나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말씀하기를 하나님께서는 높은 보좌에, 하늘 보좌에 계신데 어떻게 해요? 낮은 나를 굽어 살펴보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참 묘한 분이죠. 우리 사람이 스스로 내가 잘났다, 내가 최고다라고 교만을 떨면 하나님이 그 사람은 안 보셔요. 그래서 내버려 둡니다. 근데 어때요? 하나님, 나는 낮은 자입니다. 나는 가난한 자입니다. 나는 비천한 사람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우리가 낮은 곳에 있으면 어때요? 그때 하나님 우리를 봐주셔요. 근데 우리를 찾아주셔요. 참 묘하죠? 세상 사람은 높은 사람을 찾아갑니다. 낮은 사람 무시하죠. 근데 하나님은 반대로 높은 자는, 교만한 자는 그냥 내버려 두시고 오히려 정말 빈궁한 사람, 마음이 가난한 사람, 이런 사람을 찾아주시고 낮은 자를 위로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루 사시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생각하시고 말씀을 생각하시고 또 우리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낮은 자를 오히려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이심을 깊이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요, 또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하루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